하나님 말씀 이사야 오십일 장 일 절로 칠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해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아멘. 시련을 기뻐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인내입니다. 끈기 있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실천사항 오늘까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을 기대한다. 하나님의 때를 믿는다. 시련을 기뻐한다. 입니다. 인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을 기대하면서 끈기 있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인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에 시련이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련이 있을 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에 온전히 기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이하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죠. 왜냐하면 시련 자체가 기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기쁘게 여겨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기쁘게 여기게 되는 이유가 바로, 바로 이어 삼, 사 절에 나오는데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기 때문이다.
인내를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그래도 아직은 부족하죠. 어, 우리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계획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아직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여러 가지 시련을 주시고 인내할 때에 온전하고 구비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세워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해가 참 힘든 말씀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일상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울며 씨를 뿌려야지만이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풍성한 곡식단을 기대하면서 울며 씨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기쁘게 여기며 씨를 뿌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농부의 마음이죠. 도자기는 반드시 불가마에 구워야 됩니다. 그렇다면 명품 도자기를 기대하면서 기쁘게 여기며 불가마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고 시련을 주시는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다면 시련을 기뻐하면서 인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결과가 확실하다라고 한다면, 그런데 그 무엇보다 확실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사랑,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완전하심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씨를 뿌리면 단을 거두고 불가마에 구워지면 도자기가 되는 것처럼 우리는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이 시련도 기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훈련하는 것이 인내다. 인내 시간을 그냥 너무 고통스러워하면서 보내는 것보다 결과가 확실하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기쁘게 여기는 것, 그것을 훈련하는 것, 그것이 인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련을 통해서 온전해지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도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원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돌을 빼내면, 흙을 파내면 반석에 구멍이 생기고 구덩이가 생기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뽑아내셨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뽑아내셨죠. 그러니까 자국이 있는 것처럼, 역사적인 자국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파낸 부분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시련을 인내하는 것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를 우리에게 충분히 분명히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 절에 보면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그래서 구, 구멍과 구덩이를 생각을 할 때에 아브라함과 사라를 생각해 보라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원래는 아브라함 혼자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 시련의 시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침내 큰 민족을 이루어내셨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하나님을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먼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을 하십니다. 단을 거두는 것처럼 도자기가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삼 절에 보면 어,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 지금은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그 사막을 에덴, 에덴 같게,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어, 과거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게 되어집니다. 멸망당하고 난 다음에는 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아름다운 땅이 사막같이 되는 것이고 광야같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막을 에덴 같게 하시겠다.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시겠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호하는 소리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지금의 이 시련, 분명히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아브라함과 사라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또 바벨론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회복을 통-, 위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만 의지해라, 말씀만 의지해라. 그러니까 지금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환경들, 내 귀에 들리는 여러 가지 힘든 일들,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 절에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인내할 때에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다른 것들에게 주의를 빼앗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율법이 내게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공의를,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만민에게 빛으로 세우신다라는 것은 검증이 되게 하셔서 믿을 수 있을 만한 증거로 세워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적인 삶은 믿음으로 이루어지죠. 믿음으로 밥도 먹습니다. 어, 아내가 해준 밥, 이것을 먹으면 건강해진다. 이게 만약에 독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옛날에 임금들처럼 먼저 다른 사람에게 먹어보게 하고 그렇게 먹겠죠. 그러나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가운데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가족 간의 그런 관계를 또 식당에 가서도 어, 그것을 그냥 은연중에 우리가 믿고 있다라는 것이죠. 차를 탈 때도 사고가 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불안해서 차를 탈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일상적인 삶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검증되게 해주시겠다. 내가 말하는 것, 그것이 빛이 되도록, 그것이, 어, 내가 말한 것이 이루어진 것을 너희들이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귀를 기울여라, 들어라, 그대로 된다라고 믿어라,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 절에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공의라는 것은 잘하면 복, 칭찬, 잘못하면 징계, 심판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구원이 나갔다라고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신데 내가 선을 이루었다라고 먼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심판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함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아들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구원하시겠다라고 선을 이루어 주셨지만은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을 의지하리라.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하나님만 의지하면 되는 거구나. 반대로 뭐 애굽의 바로 왕이라든지 악한 사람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면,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구나 라고 깨닫게 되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해야 되는 또 하나의 증거를 이 땅을 보면서 그리고 하늘을 보면서, 그리고 영원한 것들을 보면서 비교하여 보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이 땅에 지금 내가 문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영원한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을 말씀하십니다. 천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련을 기뻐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것이죠. 육 절 하반절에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면서 칠 절에 보면 의를 아는 자들아, 이제 너희들은 공의를 알지 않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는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내 마-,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자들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아, 말씀을 믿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들었으니까 비방에 두려워하지도 말고 비방에 놀라지도 말아라. 어떤 비방이었을까요? 바벨론에서 구원한다라고 말씀을 하실 때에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벨론에서 구원받을 수 있느냐? 바벨론이 보통 나라냐? 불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믿는 자들을 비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채석장에서 빼낸 자, 돌에서, 그러니까 구덩이 돌을 빼내면 표시가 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셨고 또 출애굽시키셨고 그것을 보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그렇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또 어떤 비방이었을까요? 과연 예루살렘이 회복될 수 있을까? 사막이 에덴 같고 광야가 여호와의 동산같이 되어질 수 있을까? 그렇게 아름답게 회복될 수 있을까? 그런 비방을 할 때에 아브라함 한 사람을 큰 민족으로 세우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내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놀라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시련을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천사항으로 시련을 당할 때에 지금 이 시간에 기뻐하는 훈련을 하는 것, 그것이 인내의 훈련입니다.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완전한 구원을 기대하며 시련의 시간에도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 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찬송가 이백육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더 온전해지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로 세워지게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당장의 시련은 유익 즐거워 보이진 않지만은 그 결과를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 있는 시련을 기뻐하는 훈련을 꼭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가 빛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정이, 우리 민락교회를 통하여 이 땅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민락교회 감당해야 될 사명을 위해서 우리 온 교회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이천이십육 년 희년을 바라보면서 준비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번 주 금요일부터 있을 부흥회를 위해서 큰 은혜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온 땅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은 이 가운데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구원받는 자가 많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가운데 약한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